삼, 이, 일, 프리드.
덱.
다 단축키 잡느라 고생하셨다. 그래도 주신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워.
그럼요.
가보자 또.
이 패 보자.
올렸고. 넌 뒤졌다 이제.
이번엔 제대로 넣겠지?
빨간색 한 대만 맞아놓고.
네, 좋아요. 우리 혼돈은 못 맞아요, 지금. 프리드.
네.
프리드 십 초 남았어요.
깔끔했다.
즉사 뺐고.
여기서 뺐고.
프리드 풀려요.
갑시다.
어, 이거 군기 좀 조심하세요.
도올은 그때 시작.
네.
빨간색, 맞아요.
우리 맞아줘야겠다 이거. 끝나 그때 끝나고 도올 그 도올 좀 맞읍시다.
네.
이제 슬슬 우리 강화겸 준비.
우리도 패턴. 딱.
공-, 어, 돌 조심, 돌 조심.
음 빨간실 맞자 빨간실.
게이지 깠어요.
다 뺐고. 얘 혼 혼돈
빨간색 좀 혼돈.
혼돈, 혼돈 좀 맞읍시다.
이제 오른쪽 활성화.
합시다. 어우 쉣.
어, 게,
쭉쭉 밀리네. 쭉쭉 밀려.
게이지 괜찮다. 이건 괜찮다. 어차피 돌 어차피 많이 맞으니까.
오케이. 왼쪽 보시고. 어 이거 빨간색 맞으면 안 돼요.
강화겸.
번.
어, 빨실, 빨실 조심.
도올은 좀 맞자. 도올은 좀 맞자.
우리도
어디 계시지?
오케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맞아도 돼요. 게이지 안정화됐어.
음.
어 사 다시 맞자 다시. 오케이 됐다. 오케이 딱 돼 딱 오케이 딱 좋아졌어. 딱 좋아. 뭐야 이게 흡수를 해?
즉사?
제가 뺐고.
아, 돌진했어, 미친.
깠어요, 깠어요.
알았어, 오케이.
흑염.
지금,
어, 강화겸 슬슬 준비.
지금 만들 이거 지금 만들면 안 돼요.
아직은, 에, 아직은 만들면 안 되지.
제가 왼쪽, 제가 왼쪽 갈게요. 제가 왼쪽.
삼십 초 남았을 때부터 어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삼 초 남았는데 두 개 활성화돼 있으니까. 음.
어, 도울 조심.
오케이.
도울 조심.
어 이거 빨간색 맞죠?
우리 한번 이동하고 이제 극딜 준비합시다.
오케이, 나 혼돈 바로 채웠어.
빨간실 안 나오고 있 오케이 나왔다.
응.
빨간색 맞았고 돌 게이지 조심하면서 이제 왼 그 왼쪽 활성화시키죠. 방 감전지대 조심. 감전지대 밟지 마.
갈 수가 없어, 지금.
오케이 됐다.
지, 지워야 되는데 거기 있어.
이거 활성화되면 아 왜 그 오케이. 어 즉사? 저거 오케이. 어 좋아요.
썼어요?
돌 못 맞아요 지금. 극딜 중이야.
네.
네.
오케이. 어, 혼돈 조심해야 돼요. 안 맞게 조심.
맞을 수 있어 이제. 오케이.
깠어요.
도울 좀 맞을게요.
네.
예.
강화겸.
이거 돌은 좀 맞 이거 전기장판 좀 비비고 있자.
좀 됐나? 더 맞아야겠는데?
음. 오케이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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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도 이제 돌 그만, 돌 그만. 빨간색 맞아야 돼.
빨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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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실 맞으러 갑시다. 빨실.
<clears throat>
응, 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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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케이 됐다. 어 혼돈 조심.
혼돈 조심. 혼돈 좀 맞읍시다.
혼돈 좀 맞아야 돼요.
대쉬.
에테폼 쓰고 맞음.
돌한테는 그 맞으면 안 되고 아 또 또 두 개 두 개 활성화 돼 버렸네.
깠어요.
우리 다음 이동 보고 중극딜.
즉사 뺐고 어 이거 중극딜 준비하고. 오른쪽 거 활성화 오른쪽 거, 오른쪽 거, 오른쪽 거, 오른쪽 거.
오케이, 중극.
아이.
여기 안 된다고? 저것도 안 되네. 활성화가 안 돼.
제가 오른쪽 갈게요. 제가 오른쪽.
됐다.
오케이.
빨간실 한두 대만 맞아야 될 것 같아.
네, 빨실
네.
네, 맞았어요.
맞았어요. 오, 너무 많이 맞았어.
무슨 일이야.
혼돈 혼돈 좀 맞으면 돼요.
어?
네.
혼돈 조심.
혼돈 에테폼 쓰고 맞음.
오케이. 우리 우리도 갈실 한번 맞을게요. 노란실. 뜨면은
장판이
어 빨간색 맞으면 안 돼.
어, 빨실 맞으면 안 돼. 빨실 맞으면 안 돼.
뭐지, 노란실 맞았는데.
우리 혼돈 좀 맞읍시다.
어 혼돈 좀 혼돈 좀 맞아야 돼. 우리 오른쪽 가서 노란색 맞자. 안 되겠다. 너무 안 너무 지금 안 돼 있다.
맞았어요.
아이고.
어?
어, 이거.
돌, 돌.
아.
일단 나머지라도 지켜봅시다, 나머지라도.
네, 일단 나머지로 봅시다.
혼돈 맞지 말고 빨간실 맞으면 안 돼.
도울이 맞아줘야
강화겸.
우리는 패턴 보고 이동.
이거 위에 위에 거 활성화. 우리 돌게지 신경 안 써도 돼요. 돌게지는 저거 어 저 까이는 걸로만 신경 쓰면 돼. 한번
이번에 흑우님 극딜이죠.
우리 우리 좀 맞아줘야겠는데.
음.
우리 근데 맞아줘도 문제야. 도울이 빼줘야 돼.
어.
우리 이동하고 중극딜 할게요.
네. 아 이거 극딜 쓸게요.
오케이.
돌 극딜.
우리도 극딜.
어, 혼돈 좀 맞으, 맞으면 안 돼 이거.
어 이거 도 이거 뭐야 나 이거 무적 안 쓰고 때릴게. 혹시 모르니까. 바로 도울한 도울한테 맞았다.
우리 극딜 중이라 우리 극딜 중이라 못 맞아요.
어, 우리 빨실 맞읍시다 호구님.
오케이. 나 안정화됐다.
즉사.
즉사 뺐고.
우리는 최대한 맞으면 안 돼요 지금. 강화겸.
아고, 아프다.
빨실 빨실 맞자.
네.
빨실 빨실.
공기 얼마 남았어요?
공기 구 퍼.
오케이.
혼돈 십육 퍼센트. 아 십팔 퍼센트.
어 이거 지금 활성화시키면 안 되고. 오케이 이거
어 이거 빨실 빨실 맞읍시다 빨실.
게이지 깠어요?
빨실 세 개짜리 맞았어. 와 나이스.
이제 왼쪽 가서 활성화.
<clears throat> 우리 다음 이동 보고 중극딜.
어 저 혼돈 조심.
어 혼돈 좀 맞읍시다.
즉사.
돌 즉사 빠졌고.
오케이, 우리 중극딜.
저 빨간실 맞으면 안 돼요.
네.
위험해.
네.
우리 이제 공기 컷.
네.
어 공기 컷. 혼돈 십삼 퍼센트 남았어요.
혼돈 얼마 남았어요? 혼돈.
도울 갈게요 그냥.
네, 도울 가세요 이거.
보고 오세요 그럼.
왼쪽이 도울이요. 어, 이곳은 익숙한 향기. 그 가운데 감전지대 있었는데 없어졌네.
어 그거 전기장 그거 없앨 수 없앨 수 있으니까.
어, 나 오른쪽에 있어야겠다. 아, 아파.
빨리 좀
일 어 아 이거
네,
맞아야겠다.
빨 빨실 맞아야 돼 빨실.
빨실 빨실 맞읍시다.
확인.
어, 안 돼.
아 들어가 버렸어 저거. 저 우리 들어가다가 우리 혼돈 터지니까 그냥 놔둡시다 저거.
오케이. 이제 됐고.
짜란.
이 새끼 몽땅이.
이번에 흑연 보고 일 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여기 극딜은 언젠가요?
여기 이제 십삼 초 남았어요. 이거 스파이시안 맞고 왼쪽 이제 왼쪽으로 유도.
우리도 얼추 돌긴 했는데.
얼마 남았어요?
우리 십 초.
아 그럼 같이 하자 그럼.
네네.
이거 활성화시키고 조심 이거 이거 터지는 거 조심해요.
바인드 걸었어요.
하 같이 맞아 가지고.
가죠.
준비.
아루님.
힐님 바인드.
가자 아루상.
씀.
아루상 렛츠고.
게이지 안 터지게 조심. 게이지 안 터지게.
무적 썼어요.
빨간색 맞아주세요. 무적 안 쓴 분 있
빨실. 우리 곧 컷. 컷.
어.
우리도
됐어, 됐어.
이 패다.
어 넘어갔 이 페어다.
헉, 이 패다.
<laughs> 나 무적기 없는데.
어거지로 어거지로 이 패 보긴 했네.
<laughs>
이거 우리 극딜 안 돌았으니까 카링한테 바로 떨어져야 돼요. 카링한테 맞는 순간 우리 게이지 터져버린다.
예, 바로 바로 떨어져.
어디로 튀어야 돼?
아, 일단 아무도 안 보이는 무언가로.
어?
오.
텔포 카링 텔포.
아, 카링 어, 사, 쪽.
오른쪽, 오른쪽이 오른쪽.
이거 빨간 실 맞아야 돼. 빨간 실은 왼쪽에서 나와.
사실 맞아야 돼요.
빨간 실은 왼쪽에서.
어 전류지대.
이거 전류 전 전류 조심 전류.
어, 카링 저한테 있어요. 왼쪽 위.
비행. 빨간 아이고.
어, 빨간 실 맞았는데?
아이고.
뭐가 터졌지?
도울 공격 전류지대 맞아서 터졌다.
아, 전류지대 맞아서?
네, 밟아서 터진 것 같아요.
그래도 맞네 이 페.
아이고. 이 패 보긴 봤네.
와, 이 패라니. 오리진이 크긴 좀 크네.
와, 근데 이거 오차 좀 많이 해야겠다 이거.
바인드 때
<laughs>
근데 아직 오 차 강화조차 열질 않았으니까 사실.
<laughs> 어렵다, 어려워.
확실히 근데 돌은 좀 빨라지긴 했어요.
네.
그 어.
뭐 이름님 겁나 세졌는데.
내가 그래도 저 강화한 게 아 그리고 저 지금 왜인지 모르게 묘하게 컨디션이 좀 안 좋아 가지고 지금 제가
어.
좀
네, 네, 내일 몇 시에 할까요?
이상하네.
내일 한 여덟 시쯤 어때요?